할렐루야. 데일리 묵상, 오늘은 사무엘하 21장 말씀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기브온 사람 그렇게 생각하면 기브온 거민들은 아주 역사가 좀 깊습니다. 여호수아 9장 말씀에도 기브아 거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호수아에 기록된 기브온 거민들의 모습을 좀 살펴보면 그들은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조약을 맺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화친조약을 맺은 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약을 맺은 관계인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온 거민과 화친조약을 맺은 걸 하나님 앞에서 행한 것으로 똑같이 인정하고 기브온 거민에 대한 하나님의 대우도 이스라엘 백성을 대우하듯이 이스라엘 백성에 준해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외국인이라 할지라도 내국인의 범주에 들 수 있죠. 외국인이라 할지라도 내국인의 범주에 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이렇게 개명을 했다든가 귀화를 했다든가 그리고 완전히 대사로 우리나라에 와 있다든가 그러면 그 사람들에 대해서 아주 존귀하고 그 사람들의 직분과 그 사람들의 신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우리가 대우를 하게 되죠. 오늘 이 기브온 사람들에게는 어떠한 일이 일어났었는가 하면 기브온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누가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사울과 사울의 가족들, 사울의 가문에 있던 사람들은 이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은 거에 대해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기브온 거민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그 화친 조약을 하나님이 중히 여기시는 걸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사울과 그의 가문은 중하게 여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던 뿐만 아니라 그들 어떻게 하였는가 하면 기브온 사람들을 많이 죽였다고 하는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으므로, 이게 뭐냐면요, 민족주의적인 그러한 관점을 가지고 있었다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민족주의적인 관점에서 보면 기브온 거민이라 할지라도 그들을 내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을 살육하다시피 했어요.
성경에 보면 5절에 보니까 우리를 학살하였고 이렇게 말합니다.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들이 있었다. 다 사울의 가문이에요. 이러한 이야기를 다 기브온 거민의 이야기를 다윗 왕이 다 청취를 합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 기근을 없애야 되겠는데 내가 어떻게 해주면 좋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다윗의 지금 모해한 사람들 5절과 6절에 보면 사울의 가문을 말하는데 모해한 사람의 자손 7사람을 우리에게 내어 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은 사울의 자녀 중에 특별히 요나단을 마음에 두고 요나단을 늘 자기를 도왔던 요나단을 마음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자녀 또한 그렇게 마음에 두고 있었죠. 7절에 보면 그러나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 사이에 서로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이 있으므로 요나단의 후손을 자기가 챙기겠다 그랬거든요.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아끼고. 그러니까 누구의 편에 속해 있느냐가 참 중요해요. 누구와 소통하였는가도 참 중요해요. 원수와 소통하였는가, 하나님과 소통하였는가. 왕이 이에 아야의 딸 리스바에서 난 자 곧 사울의 두 아들 알모니와 므비보셋과 사울의 딸 메랍에게서 난 자 곧 므홀랏 사람 바르실래의 아들 아드리엘의 다섯 아들을 붙잡아. 다섯 아들과 두 아들, 그 일곱 사람을 붙잡아다가 기브온 사람에 넘겼고, 기브온 사람이 그들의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서 목을 매달아 그들을 죽게 합니다. 죽은 사람들을 생각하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하는가 생각해야 되겠죠. 언젠가 저희 아이가 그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성경에서 죽은 사람들은 참 불쌍하다고. 우리가 그렇게 불쌍하고 측은한 마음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징벌을 받거나 하나님께 죄악을 범하였기에 당하는 고난과 고통 속에서는 우리가 그들 그 중에 당하는 어떠한 어려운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우리가 마냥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측면에서 인간적 관점, 그래서 성경을 인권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이 잘못된 부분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성경을 바라볼 때는 신적 계시, 신권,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인권을 말하는 이 시대에 인권이 유린되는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인권을 말하는 그 사람들조차도 타인의 인권이요? 자신의 인권이 중요하죠. 그런 부분에서는 우리는 정의를 말할 수가 없는 존재예요. 왜? 늘 팔이 안으로 굽기 때문에. 그러나 성경에 최소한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비록 잘못해서 죽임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죽음의 대가로, 죽임의 대가로 다른 사람들이 받는 혜택들이 있잖아요. 아니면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내가 징벌을 받고 내 후손들이 잘 되는 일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7사람을 내어주고 나서 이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7사람을 그대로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기브온 거민을 죽였던 것처럼 사울의 식구들이 기브온 거민을 계속해서 살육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멸하려고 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면 불쌍한 걸 생각하면요, 이 사울의 후손들만 불쌍한 게 아니라 바로 이 기브온 거민들, 살육을 당하다시피 한 기브온 거민들이 더 불행하고 불쌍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14절에 이런 말씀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되니, 이 죽었던 사람들을 다 이렇게 장사를 잘 마무리합니다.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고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앞에 펼쳐진 일을 놓고 아무리 기도해도 원인을 분석하고 그 원인에 해당하는 일에 대한 보응을 우리가 하지 않으면 아무리 기도한다 할지라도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원인을 분석하고 의사의 처방처럼 원인을 알아야 처방전을 내릴 거 아닙니까?
우리가 내가 행한 일의 원인을 잘 분석하고 파악하여서 그것에 정확한 정확한 해결점을 하나님 앞에 제시하고 보여드렸을 때 하나님이 우리 인생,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 가운데 혹시 실수한 건 없습니까? 여러분, 실수의 매듭이 지어지지 않으니까 그 뒷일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이 있다면 오늘 사울의 가족, 사울의 자손들이 죽임을 당하여 그들의 그 약속을, 하나님과의 화친 약속을 중요하게 여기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들이 자신들이 행한 일 때문에 다 보응받았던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가 행한 일에 보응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기브온 거민처럼 그들이 요구하였던 것처럼 사울 후손, 사울의 가족들의 목숨이 아니기를 바랄 뿐입니다. 우리는 그저 주님을 성실하게 섬기는 go or send, 가거나 보내거나 할 수 있는 우리가 복음 증거자들이, 귀한 발걸음을 가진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데일리 묵상 여기까지입니다. 샬롬.